자, 일단 그러면은 유럽의 리더십을 갖다가 한마디로 정의를 하기 위해서 잠깐 이 깃발 얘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 이 유럽이나 아시아나 대체로 이렇게 전투에 나가면 옛날에 이제 무전기가 없기 때문에 깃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대체로 그 기수가 앞에서 이렇게 걸어가든지 아니면은 말을 타는 사람이 깃발을 들고 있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깃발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무전기가 없는 시대에 사람들은 그냥 깃발을 쫓아다닙니다. 이렇게 다른 보병들은. 그죠? 깃발이 앞으로 가면 앞으로 가고 깃발이 뒤로 가면 뒤로 가고 깃발이 넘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갈 곳을 잃죠. 그러면은 대체로 옛날에는 주민등록증이라든지 군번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갈 곳이 없으면 어디로 가나요? 집으로 갑니다. 진짜요. 예, 옛날에는 뭐 이렇게 군번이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뭐 신원 파악을 할 수 있는 서류도 없고 이렇기 때문에 대체로 이제 중세기는 전쟁을 하다가 깃발이 앞으로 가죠. 우리 영주님 깃발이 앞으로 간다 그러면 전진을 하죠. 우리 영주님 깃발이 뒤로 간다 그러면 후퇴하라는 뜻인 줄 알고 후퇴를 하는데 우리 영주님 깃발이 사라졌다 그러면 어디 갔어? 오케이, 집에 가서 농사나 짓자. 흩어져 버려요. 그래서 나폴레옹이 처음으로 이 기수라는 걸 만들었어요. 군대에서. 뭐냐면 이 사람이 생각을 할 때 뭐냐면 일반적인 병사들은 사기라는 것이 차후에 생긴다는 거예요. 이기고 있으면 올라가고 지고 있으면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사기를 진작시켜서 이기고 사기가 떨어져서 지는 게 아니고 이기고 있기 때문에 사기가 올라가고 앞으로 나가고 있을 땐 사기가 올라가고 뒤로 갈 땐 사기가 내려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군인들이 사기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전진을 하고 있어야 돼요. 전진은 어떻게 하게 만들어요? 깃발만 앞으로 움직이면 전진을 해요. 군인은. 그렇기 때문에 기수만 용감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수들을 갖다가 굉장히 굉장히 많은 영예를 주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스파르타 리더십이랑 합쳤죠. 기수는 견장도 하나 달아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금으로 된 소매도 하나 달아주고 저기 뭐 복장이 뒤에 있는 애들이랑 살짝 다르죠. 프랑스 깃발 모양의 어떤 폼폼도 모자에다 하나 달아주고 그래서 얘는 이제 깃발을 갖다가 아무나 드는 거 아니다. 너는 최고로 용맹한 병사니까 드는 거다 하고 이걸 들게 해주면은 얘는 깃발을 생명보다 중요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폴레옹 군인 그 부대가 승전을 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깃발이 안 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거 있죠. 리볼리 전투라는 전투에서 이 기수의 활약을 1차 대전, 2차 대전까지 프랑스 교과서에서 가르쳤었는데 오스트리아 군이랑 싸우고 있는데 이 사람이 너무 흥분해가지고 여기 보면 오스트리아 드러머가 한 명 있죠. 여기 하얀 군복 입은 이 사람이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혼자 앞으로 너무 간 거예요. 깃발을 들고. 그러니까 뒤에 애들이 못 쫓아올 정도로 혼자 앞으로 갔어요. 그래서 오스트리아 사람들이 잘 됐다 그러고 깃발을 뺏었대요. 왜냐면 깃발을 버리면 군대가 없어지니까.
근데 이 사람이 깃발을 뺏어가지고 이제 오스트리아 군대가 이 깃발을 갖다가 이렇게 챙겨가지고 가려고 그러는데 이 리볼리 전투의 영웅, 이름 없는 영웅이 다시 오스트리아 군대를 몸싸움을 해가지고 깃발을 뺏어가지고 깃발을 들었더니 그 깃발을 향해서 프랑스 군대가 몰려들어서 오스트리아 군이 퇴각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리볼리 전투에서 프랑스가 승전했다라는 말이 나폴레옹 시대의 프로파간다가 있어요. 물론 이게 진짜 얘기였으면 이 사람이 누군지도 우리가 알 거고 훈장도 하나 줬을 거고 그런데 얘기만 있는 걸로 봐서는 그냥 프로파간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 깃발의 이름이 뭐냐? 이 군대에서의 깃발의 이름이 뭐냐면 이 군대에서의 깃발을 스탠다드라고 합니다. 그죠? 왜냐면 기준이라는 단어가 우리도 두 개가 있죠. 그죠? 우리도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줄 설 때 선생님이 너 기준해. 그럼 기준 이러면은 팔 벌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이라는 거죠. 저 깃발이. 뭉칠 때도 저걸 중심으로 뭉치고 헤어질 때도 저걸 중심으로 헤어지고 저게 앞으로 나가면 전진이고 저게 뒤로 가면 후퇴고 저게 넘어지면 해산이에요. 저 스탠다드라는 게 뭘 의미하냐면요. 저게 유럽의 리더십의 관념이에요.